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시편 팔 장 사 절. 지난주 주일 설교 중 사람이 무엇이길래라는 제목을 보는 순간부터 눈물이 흘러 시편 찬양을 부르는 순간까지 예배 내내 눈물이 멈추질 않았습니다. 이 세상 티끌보다도 작고 미비한 인간들을 구원하시고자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어 온몸에 피와 물을 쏟으신 예수님. 한 영혼 영혼이 안타까워 애달파하시며 어떻게 하든 구원하시려 이 세상 사람들에게 온 집중을 하고 계시는 하나님. 도대체 사람이 무엇이길래, 그리고 내가 무엇이길래 온 우주에 전만한 지구에 보이지도 않는 나에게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하신 기적과도 같은 은혜를 베푸셨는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아들을 살리기 위해 자기의 허벅지 살을 떼어주고 죽음에 이른 조반니 파바니 어머니가 믿지 않는 그 아들에게 한 마지막 말. 죄 많은 여인의 살 한 조각도 사람을 살리는데 하물며 예수님의 보혈을 너를 살리지 못하겠느냐. 그 말을 들려주실 때 제 가슴은 더욱 울렸습니다. 그 귀한 세상을 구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내 죄가 씻기었는데 내 안에는 그 예수님이 계시는데 예수님으로 인한 절대적 기쁨이 있는지, 나는 무엇을 위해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목사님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마음대로 살면 안 된다는 말씀에 저의 모습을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절대적 기쁨을 누리며 누가 봐도 예수님의 형상이 드러나는 얼굴로 살아가는 것이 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이자 제가 존재하는 이유임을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난만 주시며 견뎌라 견뎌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기쁘고 행복하시길 바라십니다. 다만 고난 가운데에서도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예수님 한 분 때문에 구원의 그 기쁨으로 충만하기를 바라실 뿐입니다. 그러나 저는 아직도 하나님의 목적에서 벗어나 세상이 주는 기쁨에서 온전히 벗어나지 못한 때때로 하나님을 애타게 하는 자녀임을 고백합니다. 과연 나 같은 사람에게서 예수님의 형상이 드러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 하나님께서 존귀한 주의 자녀로 창조하셨으니 그에 걸맞게 사명을 잊지 않고 아직도 예수님에 대하여 확신하지 못하거나 복음을 모르는 영혼들을 위해 부족한 저의 삶을 통해 복음이 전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